저희가 지원해드리고 있는 게 현재 이제 네 가지이고요. 부가세, 사업장 신고, 법인세. 이것들은 이제 저희가 사업장 번호로 이제 신고를, 수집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저희가 뭐 별도로 이렇게 뭐 할 거는 없어요. 그냥 업체 이제 그때그때 신고 시즌 다가올 때마다 눌러서 수집해 주시면은 뭐 부가세 안내문 나오고 사업장 신고 안내문 나오고 이렇게 나오는데, 특이하게 이제 종소세 같은 경우에만 저희가 지금 이렇게 따로 나오진 않습니다. 이거는 저희가 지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해놓은 건데, 여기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수임고객 정보에서 주민번호 13자리가 다 저장이 되어 있으면 이 업체들, 이 사장님들의 주민번호 13자리를 가지고 저희는 수집 실행을 누를 거거든요. 그러면은 저희 저장되어 있는 13자리 주민번호를 그대로 다 스크래핑 할 때 다 넣어가지고 안내문을 한 번에 다 가지고 올 거예요. 한 번에 다 가지고 오는 거고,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이제 곧 보셔야 되니까요. 여긴 조금만 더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뭐 이렇게 성명 나와 있고 주민번호도 이제 저희가 개인정보 때문에 여기는 앞자리만, 그리고 귀속연도, 뭐 예납 고지색도 이렇게 바로 보실 수가 있고, 이제 누르면 이제 안내문이 나오거든요. 안내문도 여기서 PDF화해서 저희가 보여드릴 수 있고, 뭐 기장 의무 구분, 그다음에 상호 이렇게 쭉 나오고요. 그 다음에 뭐 수입금액 당연히 중요한 부분인데, 더 중요한 거는 이제 지금 최근에 이제 여기 오늘 업데이트된 건인데, 지급명세서 혹은 타소득 있으면은 이렇게 O표시가 뜰 거예요. O표시가 뜨면은 이런 식으로 다른 소득 들어가 있는 것까지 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이것도 다운로드 원한다 그러면은 이것만 또 따로 다운로드 할 수가 있고, 만약에 내가 이거를 이렇게 해서 다운로드를 한다 그러면은 PDF에 있는 걸 다 가지고 오는 겁니다. 그래서 안내문도 가지고 오고, 지급소득, 타소득 지급명세서에 있는 그 PDF까지 다 저장을 해서 가지고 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는 특별하게 저희가 발송을 한번 할 수가 있어요. 여기는 이런 식으로 발송할 수가 있는데, 이걸 이제 왜 발송하기가 여기가 있냐면은 이제 아무래도 이제 그 수입 금액이 누락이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세무대리인 입장에서 이제 최대한 이 금액으로 이제 신고를 하니까 그 이제 여기 대표님이나 사장님들도 혹시 누락된 게 없는지 한 번 더 확인해 달라라는 차원에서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요. 이제 그 다음에 그 홈택스에서 조회되는 그 연금, 건강, 고용, 산재 보험료, 이거 이제 비용 처리하셔야 되는데, 여기도 이렇게 저희가 이제 지원을 오늘 업데이트 해놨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눌러 보시면은 네, 이런 식으로 각 월별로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혹시라도 이제 뭐 이거는 이제 스타일마다 다르긴 하겠지만 월별로 이렇게 기장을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다 보시라고 저희가 참고하는 차원에서 이렇게 다 넣어드렸고요.